민주당의 공천 상황이 굉장히 안 좋아요. 점점 꼬여가고 있어요. 정봉주 전 의원이 전 국민적 지지 그리고 전 많은 당원들의 지지를 받아서 후보로 당선이 됐어요. 강북 을 지역구에. 그런데 하루가 지나가기도 무섭게 어떤 투서 민원이 접수가 됐습니다. 평창올림픽 때 과거 십 년도 지난 일 목함지뢰 사건, 어떤 인터넷 방송에서 나와서 했던 그 발언을 문제 삼어, 삼았어요. 그러면서 후보 자격을 박탈해야 된다라는 논란이 돼서, 논란이 돼서 본인은 당시에 사과를 했다라고 이제 해명을 했죠. 당시에 해명을 했다라고 했는데 다른 음, 실제로 어, 지뢰에 발목이 잘려나간 어떤 그 상위 군경이죠. 상위 군인이 용서, 나는 사과 받은 적 없다. 나는 용서할 수 없다. 만나지도 않겠다. 이런 또 주장을 했습니다. 이런 주장을 하니까 거짓 해명한 것이 아니냐. 거짓 해명 도저히 용서 안 된다 해서 딱 잘랐어요. 커트시켰어요. 너는 안 된다 해서 커트시켰는데 정봉주 의원은 그런 게 아니죠. 어, 온라인으로 사과를 한 거죠. 온라인, 누가 누가 사과, 누가 당사자인지 정확하게 모르니까 온라인으로 사과했다라는 건데 그것이 거짓, 거짓이라고 이제 주장을 해서 하는 건데 하여튼 그렇게 됐어요. 그렇게 됐는데 자, 이후에 민주당에서는 전략 선거구로 지정을 합니다. 여기를 강북을 전략 선거구로 지정을 해서 전 당원을, 전 당원, 전국 당원을 대상으로 투표를 하겠다라고 했어요. 어, 전 전략 선거구는 이제 출마를 하게 되면 지정해서 출마할 수도 있고, 어, 출마자를 받을 수도 있는 건데 이렇게 되니 이 상황이 되니까 이 박용진이가 그럼 나도 나도 거기에 출마하겠다라고 했어요. 대신 내 삼십 퍼센트 가산점 의정평가에서 최하, 최하위 맞았거든요. 최하위 맞아서 삼십 퍼센트 감점을 받게 되는 그거 나 없애다오. 여기까지 온 겁니다. 여기에 정세균과 김부겸이가 거들면서 이 박용진을 거들면서 사태가 일파만파로 커지고 있어요. 그러면서 그러면서 양문석 의원에 대해서까지 공격을 하는 겁니다. 양문석 의원의 과거 발언, 노무현 대통령에 대한 과거 발언까지 회자해서 다시 들고 나와서 얘기를 하는데 한번 보시죠.
대한 공천을 취소하고 전략 경선을 치르기로 한 민주당 안에서의 논란이 커지고 있습니다.
정말로 큰일 났어요.
박용진 의원을 사실상 배제한 셈인데 김부겸 선대위원장은 이해할 수 없다고 했고 이재명 대표는 차점자가 우승할 순 없다고 했습니다.
김부겸이가 들고 나왔어요. 참 희한한 사람이에요. 정면으로 이제 싸우는 거죠 뭐.
박창규 기자입니다.
전날 정봉주 전 의원 공천 취소를 결정한 민주당 최고위원회는 어젯밤 또 긴 회의를 이어갔습니다. 후보가 없어진 서울 강북을 지역 공천 방식을 결정하기 위해서입니다. 논쟁 끝에 경선 차점자인 박용진 의원이 공천을 승계하지
원래는 박용진이가 정봉주가 탈락했으니까 내가 승계해야 된다. 내가 이 등이니까 승계해야 된다라고 했는데 그것을 이제 거부했죠. 안 된다. 차점자가 우승하는 게 어딨냐라고 이재명 대표가 정리해버린 거죠.
않고 다시 전략 경선을 치르기로 결론 내렸습니다. 오늘 자정 넘은 시각이었습니다.
그렇죠. 전략 경선하는 거죠.
이재명 대표 측근 한민수 대변인 등이 경선 후보군으로 거론됐습니다. 당장 반발이 나왔습니다.
김부겸 공동선대위원장이 오전 입장문을 내고 공식 선거전을 앞두고
그게 나는 이, 이 인간이, 이 인간이 아니 지가 공동선대위원장이잖아요. 안에서 해결할 문제를 언론에 대고 떠드냐고. 진짜 이거 한심한 인간 아니에요? 민주당이 큰 위기다. 이에 어려운 결정이다. 이건 대놓고 치 받은 거잖아요. 지가 당대표냐고. 아니 선거 승리하자고 잠시 데리고 왔더니 이 분란 수박 왕수박 찌끄리를 하는 겁니다. 김부겸. 또 황당한 게 뭔지 알아요? 이 공동선대위원장 이해찬, 이재명 대표, 김부겸이 세 명이잖아요. 세 명인데 이런 얘기가 있어요. 어, 그 당의 이번 선거 전략을 정권 심판, 윤석열 정권 심판으로 하자라. 제일 큰 어떤 구도가 중요한 거잖아요. 어떤 모토가 중요한 건데 모토를 하자라고 했는데 그러면 안 된다라고 그것도 반대했다라고 합니다. 아, 진짜 이거 이 완전 왕수박 중에 왕수박이죠. 어? 지가 무슨 선비입니까? 아니 상대는 지금 총칼 들고 대포 들고 미사일 들고 덤비는데 윤, 윤석열 정권 심판하자, 탄핵하자, 탄핵하자도 아니고 윤석열 정권 심판하자 이 구호도 못 외치냐고요. 그러니까 민주당이 그 살찐 고양이 소리를 듣는 거예요. 아 진짜 황당해요.
민주당이 큰 위기에 빠졌다고 했습니다. 박용진을 배제하는 경선 결정이 과연 잘된 건지 이해하기 어렵다며 서울 수도권 전체에 미칠 영향이 염려된다고도
하나도 염려 안 돼. 이게 혹시 왕수박이 탈당하면 박용진이 나가면 더 잘 됩니다.
했습니다. 그러면서 양문석, 김우영 등 막말과 관련해 논란이
자, 양문석, 김우영 다 이재명 대, 대표 뭐 친문인지 어쩐지 모르겠지만은 정권에 아주 비판적이고 칼날을 세우는 사람이죠. 김우영 대표는 뭐 이재명 대표 진짜로 찐이고. 자, 이런 분들까지 과거 발언을 소, 소환해서 어?
있는 후보들이 있다고 지적했습니다.
공격하는 거죠.
친명계 후보들과 형평성 문제를 공개적으로 제기한 겁니다. 정세균 전 총리도 양문석 후보의 노무현에 대한 모욕과 조롱을
참 진짜 세균 같은 짓만 해요. 이런 사람들을 놓고 정세균, 김부겸을 놓고 총리를 시켰잖아요. 그러니까 문재인 대통령도 어떻게 보면 진짜 한심한 거야. 어? 얼마나 답답했겠어요, 국민들이.
묵과할 수 없다고
그러니까 검찰개혁도 못하고 어, 검찰한테 쿠데타나 당하고 나라를 통째로 말아먹은 거죠.
공격했습니다. 이재명 대표는 공개적으로 반박했습니다.
음.
어떤 경기에서도 승부가 났는데 일 위, 일 등한 후보, 우승 후보가 문제가 됐다고 해서 차점자가 우승자 되지 않습니다.
참 명언이죠. 이렇게 명쾌하게 대중연설을 통해서 답을 해줘요. 그런데 이런 것들이 내부적으로 회의를 통해서 해야 할 문제지. 아니 당대표를 공격하냐고. 아, 김부겸.
너무 심한 거 아니에요?
친명 후보들에 대한 지적에도 동의하지 않는다고 했습니다.
표현의 자유라고 하는 게 있는 것입니다.
표현의 자유.
다만 그 선을 넘느냐 안 넘느냐 하는 것인데.
자, 양문석과 김우영, 어, 그 은평구죠. 은평구 후보를 지금 옹호하고 있는 거예요. 김우영, 그 김우영 후보를.
선거를 앞두고
자, 정치인에 대한 비판을 하는데, 자, 그 당시에 노무현, 노무현 대통령이 처음부터 끝까지 인기가 있었던 건 아니죠. 노무현 탄핵하다는 민주당 의원들 얼마나 많은데요. 심지어 가장 유명한 그분도 탄핵에는 앞장섰다고요. 노무현 탄핵에는. 결국 탄핵은 안 됐지만은 그걸 정치인에 대한 공격을 가지고 했던 언행을 가지고 어, 양문석 의원 같은 경우는 다 정치인에 대한 공격을 한 거잖아요. 그 정도 아니면 어떻게 싸웁니까? 상대하는 미사일 들고, 들고 대, 대드는데.
공동선대위원장들끼리 공개적으로 논쟁하는 모습이 연출된 겁니다.
참 보기 꼴, 꼴 사나워요.
제이티비씨 박창규입니다.
이런 사람을 이런 이런 사람을 선, 공동선대위원장으로 해놓은 거예요. 못 살겠다 김건희 게이트. 못 살겠다 경제 폭망. 자, 윤석열 정권 심판하자. 거기도 반대했다라는 그런 얘기가 있다고 이제 하잖아요. 아, 난 그 얘기 듣고 나는 깜짝 놀랐어요. 자, 그래서 이재명 대표의 현답을 들어야 돼. 표현의 자유, 자유라는 게 있다고 하잖아요. 표현의 자유. 어? 과거 발언 하나 끄집어내가지고 그걸 다 심판하자고 하면은 안 되는 거예요. 안 되는 거예요. 자, 일 위, 이 차점자가 우승자가 되진 않는다. 박용진 잘 들어요. 차점자가 우승자가 되진 않아요. 쳐야 됩니다. 그래서 이제 전략 성북을에 강북을에 대해서는 에, 그 전략 선거구로 지정을 해서 전 당원 투표로 결정한답니다. 박영 그 정몽주 어, 전 의원도 후보도 거기 출마를 할 수 있으면 좋겠지만은 과연 할 수 없을 것 같긴 해요. 보니까 지금 그거 가지고도 문제 삼았는데 이거 가지고 당선된다고 한들 또 문제 삼지 않을까요? 참 앞이 보이지는 않습니다. 앞이 보이지는 않아요. 참 탈당해서 뭐 할 수도 없고 경선 원래 이제 공직선거법상 경선에서 패배를 한 경우에는 패배를 한 경우에는 탈당을 해서 다른 데 출마를 하거나 다른 당으로 옮겨서 출마를 하거나 못 하거든, 못 하거든요. 근데 이 경우에는 어떻게 해석할지를 모르겠어요. 나이가 많아서 차, 뭐 사 년 후를 기약하기도 어렵고, 그렇죠. 상당히 많아요. 정몽, 그 정몽주 전 의원 같은 나이도 많아요. 자, 이번에 결판을 내야 되는데 그렇게 훌륭한 정치인을 결국에 낙선을 시켰어요. 공격에 의해서. 정말로 당원들이 분노하는 지점입니다. 압도적인 투표를 통해서 압도적인 지지를 통해서 당선을 시켜줬잖아요. 현역 의원을 꺾기가 쉽지 않잖아요. 삼선, 사선 의원을 꺾었어요. 정몽주 의원이.
자, 그리고 구, 전, 국, 저 당원들이 투표해서 뽑아준 것을 함부로 바꾸면 안 돼요. 판결문도 안 하는데 왜 바꿉니까, 그걸? 과거의 발언 하나를 가지고 그게, 그게 위법한지 죄가 되는지는 법원에서 결정해야 될 문제잖아요. 단순히 감정을, 감정만을 앞세워서 그것을 판단해서 어, 당원들이, 수만 명의 당원들이 뽑아준 그 표심을 바꿔버린다? 후보를 바꿔버린다? 안 되는 거죠, 사실. 그래서 조심해야 되고, 여기서 무너지게 되면 양문석 의원에 대해서까지도 공격을 지금 들어오잖아요. 그래서 양문석 의원이 S, 그 트위터에, 트위터에 사과문을 올렸어요. 보니까 진심으로 사과드립니다. 양문석입니다. 노무현 전 대통령에 대한 저의 글들에 실망하고 상처받은 유가족과 노무현 전 대통령을 존경하는 많은 분, 많은 분들께 진심으로 사과드립니다. 자, 정치인으로서 정치 현장에 본격적으로 뛰어들었습니다. 그리고 정치적 판단에 대한 수많은 고려 요인을 배워왔고 그때마다 노무현 전 대통령의 고뇌를 이해하기 시작했습니다. 정치 현장에서 제가 겪었던 수많은 좌절의 순간마다 노무현 전 대통령의 정치 역정으로부터 위로받아왔습니다. 그리고 수많은 반성과 사죄의 시간을 가져왔습니다. 다시 한번 저의 글 때문에 실망하고 상처받은 유가족과 국민, 국민께 진심으로 사과드립니다. 이천이십사 년 삼월 십육일 양문석 드림. 사과문을, 사과문을 바로 발표를 해주, 해주셨어요. 자, 어제 밤에 쓰신 것 같아요. 밤에 쓰셨고, 자, 노무현의 사위죠. 노무현의 사위, 사위분이 곽상언 변호사인데, 이번에 종로에서 이제 후보 출마하시는데 정말로 인품이 훌륭하고 평가가 굉장히 좋습니다. 실력도 뛰어나고. 그분이 글을 남겼습니다. 양문석보다도 더한 발언했던 국민의힘 정치인들부터 검증하자. 이미 다 용서했잖아요. 어, 노무현 사위가 용서했잖아요. 노무현 딸이 용서했잖아요. 사위가 용서했으니까. 자, 노무현 대통령 탄핵 찬성한 사람은 뭡니까 그러면은? 다! 어? 그 사람들 다 징계해야 되는 거야. 그러면 더 심한 거잖아요. 탄핵까지. 죄도 없는 사람 붙잡아놓고. 양문석의 발언을 문제 삼을 게 아닙니다. 그래서 나는 그 우리 정봉주 씨도 구제를 해줬으면 좋겠어요. 구제를 해줬으면 좋겠는데 정말로 어, 정말로 앞이 캄캄합니다. 그리고 그리고 어, 정봉주 전 의원을 지지하고 응원했던 사람, 사람으로서 굉장히 유감이에요. 민주당에서 어떻게라도 구제를 한번 할 방안을 찾아보시기 바랍니다. 아니면 이번 그 강북 의뢰 전략 국민 경선 할 때 끼어서 했으면 좋겠는데, 끼어서 했으면 좋겠는데, 아니 어떻게 국민들이 뽑아준 사람을, 당원들이 뽑아준 사람을 내치냐고요. 말이 안 되는 겁니다. 자, 여기에 대해서 여러분의 생각을 댓글로 남겨주세요. 여러분의 생각을 치열한 논쟁을 한번 해주시고 응원 한번 해주세요. 우리 에, 양문석 박사 그리고 정봉주 전 의원 후보 응원 한번, 응원의 메시지 다시 한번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자, 민주당에도 전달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많은 분들께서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여기까지입니다. 끝! 저는 비였습니다.